이거, 이거 산딸기는 안 죽어요. 물 안 줘도 안 죽어. 이게 저 산에 있어도 여기 보면 저, 저 수분이 영 점 구 퍼센트밖에 없거든요.
어.
영 점 구 퍼센트 이신 안 잡히고. 그러면 이 산딸기는 안 죽어요. 아무리 죽으라 해도 안 죽어. 왜 안 죽냐? 비료가 없으면 제가 안 죽는다 그랬지. 그럼 비료가 없기 때문에 이 산딸기 안 죽어. 그럼 봄에만 이거 엽면시비하고 봄에만 요소 비료 좀 해먹고 나면 이 땅 자체는 그런 게가 없기 때문에 이 여기, 여기 복분자는 안 죽어.
그, 그, 저,
여기는 죽는 게 별로, 별로 없거든요. 빨갛게 살아있잖아요. 빨갛게. 그렇게 여기는 아까 그 저 강의할 때 너무 척박하면 안 죽는다 그랬잖아요. 어. 그리고 여기는 척박해서 죽을 이유가 없어. 몇 폭이 짜다가 조금 죽는 거지. 이, 이 나무들은 빨갛게 하나도 안 죽어요. 이것도 유마 코팅했어요.
어, 다 전부 다.
예, 유마 코팅했어요. 그런데 여기도 땅 좋은 자리는 한 폭에서 죽어요. 한 폭에서. 그래서 이식값이 여기 찾기제라니 제로라. 안 잡혀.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비료 많이 줄 생각하지 마. 막 비료 작게 주고 요대로 하는 대로 해먹으면 안 죽어. 죽는 자리가 한 칸 있잖아요. 그건 비료 더 적게 줘. 한 폭에서 죽는 자리 한 칸 있지. 그건 비료 적게 줘. 그 땅이 좋다는 거지. 땅이, 땅이 좋아가지고 요거 자르는 시기를 조금 더 어, 일찍 자르고 어, 중간에 한 번만 안 자르면 돼요. 자를 때. 그러면 여기서 너무 늦게 자르다. 늦게서. 늦게. 늦게 자르면 이게 잘못하면 죽어요. 그럼 여기 밑에 여기 자르고 지금 요 깍지벌레 이거 다 죽은 겁니다. 이거.
죽이라.
예, 겨울 유마 코팅에 다 죽었어요. 이거.
어, 어, 그.
예, 가루 뺏겼거든 이거야. 하얗게 하얗게 말라 죽었다. 그냥. 유마 코팅하면 이거 뭐 산딸기 이거 노지 하는 거 이거 약 별로 안 치도 됩니다. 이 여기에 산 꼭대기 이리 척박한 자리에 심었기 때문에 이건 안 죽어. 발갛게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 그러면 돈 들여갖고 많이 하는 거 죽어보거든요. 근데 이거는 언덕에 이런 거 심어놓은 거 있잖아요. 요것들은 절대 안 죽어.
그래, 하면 그, 그,
이거, 이거 왜 안 죽냐면 그런 게가 없어서 안 죽어요. 더 욕심내가 비료 주지 말라는 거지. 이건 안 죽는다. 그러면
그 열매가 좀, 좀, 그, 그 되려 그러면, 그, 뭐야.
봄에만 요소 비료 주고 해. 요소 비료 오래 안 가니까 밑비료 요소 비료 주고 그 다음에 엽면 시비 그, 어, 목면 시비 엽면 시비 해가지고 따먹고 그 뒤는 비료 또 끌어비. 그러면 이, 이놈들이 절대 안 죽어. 봄에 그 우리가 유박 쪽 해주고 뭐 요래를 하잖아요. 그럼 이건 절대 안 죽어. 그러니까 에, 그런 끼가 많은데 죽는다. 그러니까 그런 끼가 비료끼가 통 없으면 안 죽어 이거. <laughs> 걱정하지 말고 그냥 하면 됩니다 이거. 그래서 어, 여기에서 이제 어, 가지하고 파쇄 시기가 이런 것들만 조금 조금 주고 그 다음에 지금 하는 대로 어, 비료 조금 조금 주고 더 이상 비료 주지 마라. 안 주면 딱 맞다 이거. 그래서 여기 따도 업어 나오지.
그렇죠. 뭐, 내가 그, 뭐, 뭐야.
삼십오 톤, 저쪽에 삼백오십, 뭐야, 삼백오십 톤을 부탁하고 많이 날 때는 이제 칠백 개 정도, 칠천 개 정도 하는데, 칠천 개 하면 이제 삼백오십 톤이가, 이거.
삼 점 오 톤,
아니, 아니, 아니고 삼십오 톤. 예, 삼십오 톤.
삼십오 톤이 할 겁니다.
영 점 오 킬로그램 해서, 해서 칠천 개 같으면 오칠 삼십오, 삼십오 톤.
삼십오 톤 몇 평인데요?
이게 한 천 평 정도 되지, 양쪽에.
천 평이면 삼십오 톤이 안 나오고 한 삼 점 오 톤이 나올 겁니다.
아니, 삼십오 톤 아니에요. 삼십오, 삼십오 톤.
천 평에 삼십오 톤이 안 나와요.
예. 아니, 그, 그, 내가 뭐, 다, 그, 그게 다 해놨는데, 삼십오 톤. 맞아.
사, 삼십, 천 평에 우리가 단감을 해도 얼마, 아, 그 평당 그 단감이, 에, 뭐 이십 킬로그램도 채 안 나오거든요. 이십 킬로그램. 그러면 백 평이면, 어, 이 톤이거든요. 단감이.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에는 천 평이면 아마 한 삼 점 오 톤, 뭐 사 톤, 뭐, 어,
사 톤이면 내라, 그러니까 사 톤이면 사, 저,
사천오백 킬로그램. 사천오백 킬로그램. 예, 사천 킬로그램. 그래서, 어, 아마 그 저 키로수 계산해 보면 우리가 단위 면적당 나오는 게 사과나 이런 게 많이 나오는 것보다는 이게 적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마, 어, 천 평에 뭐 한 그 가격이 비싼 대신에 이게 톤수가 그 평당 우리가 그 뭐 고추를 계산하면 고추가 뭐 다섯 근, 여섯 근 샀거든요. 한 근에 어, 저 사 킬로그램씩 계산하거든요. 한 이십 킬로그램 되는데 이십 킬로그램 많게는 뭐, 어, 뭐 약 삼십 킬로그램 이래 나오는데 평당, 어, 요거는 평당 그, 그거보다 아마 좀 적을 겁니다. 그, 저, 그래 해도 키로당 단가가 세니까 사, 오 킬로그램, 평당 한, 어, 사, 오 킬로그램 정도. 그 사, 오 킬로그램 하면, 어, 오 톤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마 그렇게 되지 않느냐. 그래서, 어, 지금 여기서 우리가 그, 이렇게, 에, 작은, 어, 강소농이죠. 강소농. 작게 하면서 돈 많이 번다. <laughs> 작게 하면서 돈 많이 번다. 아주 잘하셔가지고, 어, 여기, 어, 바로, 어, 광양제철소 앞에 바로 보이는 이런 전망 좋은 곳에서, 어, 경영하기 때문에 상당히 뭐 여기서 여기까지 뭐 한 일 킬로미터도 안 되겠어요. 저기도 광양제철소하고도 전망이 아주, 여기 섬진강 내려오는 섬진강 줄기입니까? 여기
아, 섬진강 딱 하루.
섬진강 하류에 섬진강 제일 하류층, 하류다, 그죠?
섬진강 하루. 아, 어떻게 하루, 여기 저, 바다하고 만나는 지점이 바로 여기, 여기, 바로 여기.
예, 예, 제일 하류이기 때문에, 예, 여기 제일 하류이기 때문에 뭐 여기가
양지고, 딱 남양, 다 남양이고, 그러니까 뭐, 저 다른 데보다 한, 한 삼, 사 일 지금은 빨리 나오고.
예. 예. 그렇지. 음. 그리고 그것도 있고, 이게 땅이 워낙 척박하기 때문에 그래서 딸기가 산딸기가 잘 된다. 그 이식값이 영 점 삼 이하면 제가 병 안 한다 그러잖아요. 이식값이 낮으면 병 안 한다. 그런데 조금 더 주면 병 한다는 거죠. 그러면 따먹고 나서 아무것도 안 주고 끊어버려야 돼. 끊어보고, 어, 연면시면 살짝 살짝 조금 해주고 캐하고 그 뒤에 아예 끊어보면 병 안 합니다.
지금 내가 올해 지금 이, 이, 여기 지금 다 파가지고, 땅을 파가지고, 양쪽으로 파가지고, 이제 유박을 지금 다 지금 유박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했거든.
예. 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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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를 안에도 했고, 여기도 했고.
예. 예. 예, 예.
이 지금 보기에는 이래도 유박하고 이제 그 주산질하고 같이 섞어가지고, 유박 두 포에 주산질 한 포 섞어가지고, 그래갖고 이제 이건 다 준 거예요.
예.
이게 뭐,
여기는 주산지를 안 써도 되겠습니다. 족자가리 돼가지고 <laughs> 여기 칼슘이나 끄는 거는 단단한 거는 뭐 주산지를 안 줘도 단단하겠다. 그래서 예, 예, 여기 보면 어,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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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구, 구덩이 딱 파가지고 여기 배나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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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 유박, 예, 여기, 여기 저 <laughs> 강아지 똥 누난 것처럼 폭 파가지고 딱 <laughs> 고양이가 여기 구덩, 구덩이 파가 똥, 똥 누난 자 이런데 그게 딱 맞아.
음, 유박, 응. 어. 자, 전부 다 내가 이 삽을 다 일일이 다 파가지고, 원래 유박은 원래 그, 저, 저, 흙하고 섞여져야 되는데, 일반 사람들은 막 위에다 흩어버리면 그, 그 효과가 막 없기 때문에 일일이 다 파가지고 다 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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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하셨습니다.
음.
하여튼 비료 욕심 내지 말고 퇴비 욕심 내지 마라. 그러면 이거는 해마다 내, <laughs> 내 먹을 거 나온다. 예. 뭐 여기는 그 기름 소독이나 몇 번 해주고 농약도 뭐 안 치도 돼, 괜찮아. 예. 뭐 살균제는 안 치도 병 자체가 없으니까 이 시가 낮아서.
근데 이제 그, 이 응애가 한 번씩 발생되면 저 밑에 보면 그 바람을 타고 오기 때문에, 그게 그, 그 이제 지금은 하면 되는데, 이제 그게 조금, 조금이라도 뭐 엉덩이에 붙어 있던 게 한번 그 발생이 되면 그게 발, 전파가 바로 뒤비더라고, 이빨에.
예. 예, 예. 기름 소독 해주면 됩니다. 식용유 퐁퐁. 예, 예. 그
그러니까 이제 매년마다, 매년마다 이제 우리 저 기름소독을 해주니까.
바닥에 봄에 이 풀들이 좀 났을 때 한번 어, 풀 나기 전에 한번 그 식용유 퐁퐁 한번 바닥에 싹 쳐보면 돼요. 어, 그래 많이 너무 농도를 안 치고 나무 묻으면 장애가 있으니까 그때 목질부에는 괜찮은데 새순에만 묻으면 괜찮아요. 하여튼 오늘 어, 그 이게 비료가 적으면 병이 안 한다. <laughs> 이 시값 영 점 삼 이하면 확실한 걸 오늘 현장에서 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예.